어느 출근길 시내버스 안에서 한 육십 대 중년 여자가 버스 좌석에 기대서 혼절해 있었어. 그냥 졸음이 아니라 아예 깊은 잠에 빠진 수준. 버스가 덜컹거리고 급브레이크 밟아도 꿈쩍도 안 해. 그렇게 한참을 가다가 갑자기 중년 여자가 눈을 번쩍 뜨더니 창밖을 확인하는 거야. 목적지가 다 됐나 봐. 그런데 순간 중년 여자가 몸을 막 비틀면서
으악, 큰일 났다.
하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어. 바로 옆에 앉아있던 할머니도 깜짝 놀라서
어머, 아줌마 괜찮아요? 어디 아파요?
하면서 일으켜주려고 했는데 중년 여자가 계속 몸만 꿈틀대면서 작게 신음소리만 내는 거야. 버스 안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고 다들 무슨 일인가 싶어서 쳐다보고 있을 때 반대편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아주 담담하게 한마디를 던졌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아주머니 안전벨트 풀어야 일어나시죠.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